밥상을 차리자. 나 식탁 샀어. 드디어! 이거 짱이야. 여기 컵홀더도 있어. 근데 컵을 여기다 꽂으면 화면이 잘 안 보여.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근데 저도 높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먹방하는 유튜버나 BJ들한테 물어봤더니 다 높이가 이렇대. 밥과 계란 후라이, 삼겹살, 김치찌개. 약간 음식이 좀 이렇게 식탁이 높이 조절이 전혀 안 돼. 밥이 너무 하얀데 조명을 받아서. 저한테 좀 높긴 한데요. 야, 이거 밥 먹다 쓰러지는 거 아니냐 앞으로? 너무 높아가지고. 이거 깔고 거기 이거 깔고. 앉기가 힘들어. 됐다. 의자 다 올린 거야 이거. 보세요. 아, 수저가 없네? 밥 먹자 이제. 조금 더 낮은 걸로 시켜야 될 것 같아. 너무 높아. 고기 넣고 여기 파채도 깔려있어. 야이씨! 마늘, 쌈장 팍 찍어서 이렇게. 역시 김치찌개랑은 계란 후라이 조합이 짱이지. 밥을 이렇게. 그리고 고기, 마늘, 명이나물. 딱. 뭐? 배민 쿠폰 받아서 산 건가요? 그거 무슨 이벤트 한다 그래서 기다렸다가 이벤트 취소돼가지고 대결 받았는데. 아, 이거 너무 큰가? 야, 나 그거 어제 1시간 기다려서 못 받았는데. 승질나네. 아니, 나는 왜 못 받았냐고. 나 밥 시켰는데. 몰라, 됐어. 지나간 일 생각하면. 아! 되는 일이 없냐? 나는 일회용품 안 쓰는 거 지구를 지켜줘서 고마워 1,000원짜리 쿠폰 할인받아서 먹었는데. 잊고 있었는데 쟤 괜히 말해가지고. 아! 40대라고 해도 믿을 듯. 응, 네 얼굴. 응, 거울 봐. 세발 고기로 맞아볼래? 방송 끝나고 친구랑 사우나 가기로 했는데 거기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돼. 거기 사우나에 비지찌개가 엄청 맛있거든. 비지찌개도 먹어야 되고 맥반석 계란에 식혜도 먹어야 되고. 아, 먹을 게 많아. 지금 너무 배부르면 이따 못 먹어.